안녕하세요. 오늘 현장을 가고 있는데요. 오늘 현장은 원룸 단열공사입니다. 원룸 같은 소규모 건축물들은 보통 외단열을 진행합니다. 건물 외피에 단열재를 대는 것을 이제 외단열이라고 하는데요. 외단열을 하면 내단열을 사실 할 필요가 없죠.
300m 앞 방면 좌회전하세요.
하지만 외단열을 하고도 내단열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그래서 원룸이나 이런 다세대 주택, 다가구 주택처럼 소규모 건축물은 실내 단열을 할 때 마감 상태가 어떤지, <clears throat> 단열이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체크돼야 됩니다. 건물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이런 소규모 건축물의 단열을 진행할 때 무엇이 중요할까요? 일반 아파트와는 조금 달라요. 왜냐면은 외벽도 많지만 외벽에 접한 공사 범위에 들어가야 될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많죠. 천장도 신경 써야 되고, 그리고 또 공간이 넓지 않고 좀 좁은 공간을 활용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벽을 두껍게 진행할 수가 없는 상황들도 많죠. 그렇게 되면은 단열재를 선택을 좀 잘해야 돼요. 보통은 베이스로 아이소핑크와 같은 압출법 단열재를 사용하겠지만 공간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복합 단열재를 고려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은 벽의 깊이, 벽의 마감 상태를 보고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겠죠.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비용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. 하지만 복합 단열재를 사용할 때와 그리고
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이소핑크와 같은 단열재에다가 석고보드 마감을 할 때 자재비의 차이가 있는 반면에 공정상의 차이 때문에 공사 금액 차이가 크지 않을 수 있다. 그래서 어느 것이 더 이점인지를 좀 고려하면서 공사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다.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콘크리트 벽에 얇은 단열재가 들어가고 석고보드 마감 혹은 콘크리트 골조벽에 그냥 석고보드로 원풀로 그냥 마감되어 있는 그런 상태일 때 단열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.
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냥 그 석고보드를 뜯지 않고 그 위에다가 이보드 13T라던가 얇은 단열재를 덧붙이는 시공을 많이 합니다. 그런데 그렇게 했다가는 금세 또 뜯어야 될 수 있다. 그래서 좀 번거롭지만 기존 면에 석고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봐서 석고보드를 뜯는 게 좋다.
차로를 이용하세요.
뜯어내고 나서 골조벽 위에 단열을 입혀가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감사합니다.